다 같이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 부르시면서 이천이십 년 추수감사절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맘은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제가 여러분께 봉독해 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를 초청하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우리의 짐을 지어주시고 우리의 멍에를 가볍게 하시는지 곰곰이 생각하던 중 천구백오십 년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던 육이오 전쟁 가운데 벌어진 피난민들의 모습이 담긴 사진을 보면서 아, 예수님께서 이런 마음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우리의 짐을 대신 지어주고 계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났을 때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등에 업고 손에 꼭 잡고 머리에는 짐보따리를 이고 그렇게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가는 그런 모습들이 많은 사진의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에서 우리를 등에 업고 우리의 손을 잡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짐을 머리에 이시고 그리고 등에 지시고 우리와 함께 걸어가시는 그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아, 예수님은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우리를 책임지시기 위해서 우리의 손을 잡고 혹은 우리를 등에 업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분이심을 저는 또 마음으로 또 믿고 있고 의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특별한 날입니다. 먼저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날이고, 또 두 번째로는 이천이십 년 이 모든 삶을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모든 하루하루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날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참 힘겨웠고 어려웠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짐을 대신 지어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 나가면 예수님 품에 안기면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는 다 해결되리라는 생각을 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그 초청에 우리 모두 응답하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인생길을 살아갈 때 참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특히 금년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참 많은 어려움들을 우리 모두가 다 겪고 있습니다. 중국의 아주 유명한 부흥사 워치만 리라는 분이 큰 걱정과 근심과 고민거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하루는 기도하다가 잠을 자는데 꿈속에 배를 타고 강을 건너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강을 유유히 건너가고 있는데 갑자기 강 한가운데 엄청나게 큰 돌이 서 있었다고 합니다. 그 돌은 어마어마하게 커서 배가 지나갈 수 없을 정도였고, 그리고 그 돌 때문에 배가 잘못하면 파손할 수 있는 그런 위기를 워치만 리가 꿈속에서 그렇게 겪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돌을 치워줄까? 그러자 워치만 리가 어, 아니, 이 큰 돌을, 이 엄청나게 큰 돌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치워주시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또 다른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강물에 물이 불어나서 배가 그 위를, 그 돌 위를 잘 지나갈 수 있게 해줄까? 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워치만 리는 그때 하나님, 이 강에 물이 불어나서 이 배가 돌을 치우지 않고도 잘 지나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순간 잠이 깼습니다. 그리고 그는 곰곰이 그 꿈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맞아. 나에게 있는 이 걱정, 근심, 이 문제, 이건 없어질 것이 아니야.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 채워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 걱정과 근심거리가 그냥 내 속에서 나의 삶 가운데, 내 인생 가운데 그냥 지나가는 것이 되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더 하나님의 은혜를 채우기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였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또 문제가 또 오늘 말씀에서 표현하는 인생의 짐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인생의 짐이 있습니다. 우리의 몸이 약해서 육신의 질병 때문에 짐을 지고 계신 분이 있고, 또 우리의 마음의 병 때문에, 우리의 상처와 아픔 때문에 인생의 짐을 지고 살아가는 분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의 문제 때문에 죄와 죽음에 관한 그런 고민과 문제로 인해서 영혼의 짐을 지고 살아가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의 이 모든 짐을 대신 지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육이오 전쟁이 났을 때 자녀들을 끝까지 지켜주기 위해서 자녀들의 손을 잡고 자녀들을 등에 업고 죽음의 사선을 넘어 그렇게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갔던 부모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의 보호자고 그들의 인생의 짐을 지어주시는 분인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무거운 짐을 대신 지어주시는 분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이 말씀, 너무나도 은혜로운 이 말씀을 또 찬양으로 하나님께 또 고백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또 암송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초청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사셨던 그 시대 이스라엘에서는 소들에게 이제 멍에를 지게 하는데, 이 멍에는 한 마리의 소가 지는 것이 아니라 두 마리가 같이 함께 멍에를 지고 그렇게 짐을 지거나 농사 일을 한다고 합니다. 두 마리의 소 중에서 대체적으로 한 마리는 엄마 소, 한 마리는 아기 소. 송아지가 엄마 소 옆에서 같이 멍에를 지고 짐을 지고 가거나 밭을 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 이 두 마리 소 중에서 한 마리만 열심히 하면 옆에 있는 한 마리는 같이 그 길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와 함께 멍에를 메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 주십니다. 엄마 소가 송아지를 책임지고 함께 멍에를 메고 가듯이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짐을 다 지시고 우리와 함께 우리의 길을 묵묵히 가시는 그런 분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오늘 온유하고 겸손하다는 그런 표현을 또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예수님의 성품은 정말 온유하고 겸손하신 성품을 갖고 계십니다. 온유란 말은 있는 그대로를 다 받아들인다는 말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있는 그대로 다 받아주시는 분, 정말 온유한 우리 예수님. 그리고 겸손은 우리가 흙에서 왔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고 흙으로 돌아가야 될 그런 겸손한, 그리고 내세울 것 없는 그런 인생이란 말이 겸손의 또 의미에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의 삶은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내세울 것이 없습니다. 흙에서 왔고 흙으로 돌아가는 그런 인생입니다. 정말 낮아지고 그리고 더 섬기고 누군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나의 것을 내어줄 줄 아는 그런 사람이 정말 겸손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예수님께 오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그 성품을, 그 마음을 배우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누군가의 짐을 대신 지어주고 누군가의 아픔을 함께하고 그 누군가와 함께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받은 사명입니다. 십일월 오일 이른 아침에 김기주 집사님께서 돌아가셨다는 그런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십이 년 동안 상암동 열린교회에서 열린 가족으로 우리와 함께 믿음의 생활을 하셨던 집사님께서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은 힘들고 어려운 인생을 오랫동안 사셨습니다. 오십 년간 세상에서 방황하며 죄와 짝을 지어서 그렇게 사셨던 분인데 상암동 열린교회에 창립 그 시점부터 우리 교회에 등록하셔서 지금까지 이십이 년 동안 상암동 열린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모든 인생의 짐을 예수님께 다 내려놓고 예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고 주님과 함께 이십 년을 사셨습니다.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의 성품을 배우기 위해서 늘 기도하셨고 또 믿음으로 이 모든 자신과의 그런 갈등을 이겨내셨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신 귀한 우리 집사님이십니다. 비록 다시는 이 땅에서 만날 수 없어서 서운하고 섭섭하고 아쉽고 마음이 아프지만 늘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모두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으로 하나님 품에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더 큰 은혜가 이곳에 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중보기도를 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추수감사주일을 보내면서 아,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감사를 드려야 되는데 슬픔이 있고 이별의 아픔이 있어서 마음은 서운하고 또 안타까움은 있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에서 더 이상 육신의 고통과 아픔으로 인해서 힘들어하지 않고 괴로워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아도 될 김기주 집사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 우리가 지금 고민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늘 씨름하는 그 모든 문제들을 이 시간 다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짐을 대신 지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로 그 모든 짐을 다 한꺼번에 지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그러한 삶을 살기를 또 부탁하시고 또 오늘 말씀에서처럼 와서 배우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초청해 주십니다. 추수감사주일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면서 다시 한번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의 성품을 우리가 배우고 그 예수님의 인격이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그 길을 잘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삶의 발자취로 남겨질 수 있도록 겸손하게 기도하며 오늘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모든 우리의 삶 가운데 더 큰 감사를 주시고 더 큰 은혜의 길을 열어주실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그 초청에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를 불러주시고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그 성품을 배우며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메고 인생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저희들의 인생길에는 어려움이 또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큰 사랑이, 그 은혜가 우리의 삶에 채워져서 그 문제를, 그 어려움을 잘 이기고 그 고민과 걱정과 두려움을 잘 견뎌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늘 삶 속에 감사의 일들이 넘치게 하시고 작은 것이지만 입술로 감사를 고백하며 삶 가운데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쉬게 하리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초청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